일월 오일 금요일.
갈림길에서 인도하시는 하나님. 너희는 길에 서서 보며 선한 길이 어디인지 알아보고 그리로 가라. 예레미야 육 장 십육 절. 남편이 며칠 동안 아프다가 열까지 심하게 나자 결국 응급치료를 받으러 갔는데 병원에 바로 입원하게 되었습니다. 하루하루 지나며 조금씩 나아지기는 했지만 퇴원할 정도까지는 아니었습니다. 나는 남편 곁에 머물러야 할지 아니면 많은 사람들이 관련된 프로젝트를 위해 중요한 출장을 떠나야 할지 어려운 선택을 해야만 했습니다. 남편은 괜찮아질 거라고 하면서 나를 안심시켜 주었습니다. 하지만 나는 남편과 일 사이에서 어찌할 바를 몰라 마음이 아팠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은 인생의 중대한 결정을 하는 갈림길에서 하나님의 도움이 필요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너무나 자주 하나님이 가르쳐 주신 지시에 따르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모세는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명령을 따름으로써 생명을 택하라고 간청했습니다. 훗날 예레미야 선지자는 고집스러운 백성들에게 너희는 길에 서서 보며 옛적 길, 곧 선한 길이 어디인지 알아보고 그리로 가라고 충고하며 하나님의 길을 따르라고 설득했습니다. 성경 말씀과 과거에 하나님이 공급해 주신 일 등 그런 옛적 길들이 우리를 인도해 줄 수 있습니다. 나는 실제 갈림길에 서 있는 내 모습을 상상하며 예레미야가 전한 지혜의 지침을 적용해 보았습니다. 남편과 일 모두 나를 필요로 했습니다. 바로 그때 직장 상사가 전화를 하여 나더러 집에 있으라고 권했습니다. 나는 안도의 숨을 내쉬며 갈림길에서 인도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렸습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항상 알기 쉽게 오는 것은 아니지만 반드시 옵니다. 갈림길에 서게 될 때 반드시 하나님을 찾도록 합시다. 오늘 당신에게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필요한 곳은 어디입니까? 하나님께서 어떻게 당신에게 자신을 나타내 주실까요? 사랑하는 하나님, 확신이 없을 때 그 갈림길에 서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바라보게 하소서.